지난 29일 국무회의를 마치고 기재부 장관이 23개 예타 면제 사업을 발표할 때 우리 김해, 우리 경남의 숙원 사업이었던 서부영남 내륙 고속철도가 포함되어서 참 기뻤습니다. 이제 우리 경남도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실마리가 풀리는구나, 다들 기뻐하셨죠. 그런데 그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30일 김경수 지사에 대한 사법농단 세력의 법정 구속 비보는 하루 만에 우리를 슬픔에 잠기게 했습니다. 저도 도대체 어떻게 이게 잘못된 거지? 라고 그 당혹스럽기 그지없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지금도 그 참담한 심경은 입이 바짝바짝 탑니다. 아차 싶었습니다. 아니, 김경수 지사가 특검 먼저 요구했고 재판 과정에 그렇게 성심성의껏 임했는데 도대체 이 진실이 어디 가는 거야? 그때사 비로소 뭐가 잘못된 걸 느끼고 누가 이 재판부 성원인지, 이 사람이 어떤 이력인지, 어떤 판결을 이전했는지 뒤늦게 살펴보았습니다. 다 아시는 거죠. 정말로 너무 내가 저부터도 안일하게 고마 김경수의 결백과 무죄만 믿고 도대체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구나 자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15년 고락을 같이 했는데 저는 그래도 김경수 지사를 좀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위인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다 말씀하셨는데 저는 정말 압니다. 그가 그럴 사람이 아니고 그런 일 같으면 애시당초 못하게 했을 거다.
거짓 증언과 근거 없는 추측으로 이런 정치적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저도 역시 인간지라 비분관계 먼저 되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이게 하루 만에 끝날 싸움이 아니다. 아직도 촛불은 끝나지 않았고 아직도 사법부에 의연히 남아있는 양승태 등의 사법농단 세력은, 적폐 세력은 의연히 남아있다. 아직 우리의 계획은 끝나지 않았고 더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열심히 투쟁을 해야 된다는 걸 새삼스럽게 뒤늦게 처절하게 김경수를 떠나보내고서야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이제 다시 촛불을 들고 우리는 끝까지 나라다운 나라, 그동안 우리 사회를 좀비처럼 좀먹어왔던 적폐 세력들을 깡그리 몰아낼 때까지 우리 시민들과 국민들과 함께 싸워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절감했습니다. 그래서 그 뒷날, 그날입니다. 바로 민주당의 최고위원회 회의는 비상하게 열렸고 거기서 사법농단 세력 척결과 사법개혁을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했고 저희 경남과 부산의 시당 도당위원장님 전재수 민홍철 의원님이 대표로 참여를 하고 저도 지역구 대표로 참여를 했습니다. 이제 민주당도 그동안 안일하게 지켜만 봤던 그런 대응에서 적극적으로 사법농단 세력과 사법개혁을 위해서 앞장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남도민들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김경수 지사가 7개월 만에 이뤄낸 경남도정의 성과가 차질을 빚지 않을까, 혹 뒷걸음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지도부가 바로 설 끝나자마자 경남으로 달려올 것입니다. 최고위원회를 여기서 개최하고 또 지금 행정부지사가 권한대행을 하고 있는데 경남도민들이 걱정하는 바 즉각적으로 당정협의를 통해서 우리 민주당이 전체적으로 전당 차원에서 김경수 지사가 일구어낸 경남경제 살리기 여러 가지 과제들을 적극적으로 엄호하고 지원해서 차질 없도록 도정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함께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김경수를 구출해서 우리 도정 공백이 메꿔지지 않고 도정 공백을 메꿀 수 있도록 나가서 새롭게 경남 경제가 도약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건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경남도민의 마음을 얻어야 합니다. 국민들 마음을 움직여야 합니다. 김경수 지사가 경남 경제를 살리고자 동분서주했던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 경남도민들이 김경수를 빨리 구속 상태에서 구출해서 불구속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석방 탄원운동을 아까 경남도당도 결의를 했습니다만 전 국민이 함께해서 최단실 내에 100만 명, 350만 명 서명을 받아서 항소심 재판부에 제출해서 빨리 구속 상태에서 구출해냅시다. 그리고 저희가 재판을 불복하지 않는다면 사법부의 독립을 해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제대로 진실을 밝히고 김경수 지사의 무죄를 입증하고 경남도정의 공백을 더 이상 방치하지 않도록 우리 민주당이 앞장서고 다른 시민사회단체와 연대해서 앞장서 싸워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늦었지만 안일한 대응을 사과드리고 열심히 이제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촛불 정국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우리 촛불 정국에서 더불어민주당은 뒤차를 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이 뒤차를 타지 말고 제일 앞장서서 김경수 도지사를 구출하도록 더욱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